티원 페이커 좋아해요.
아, 페이커 좋아해요?
어, 너무 좋아요.
어, 혹시
네.
전 좋아요.
더 좋아요?
네.
<laughs> 여성분들이 번호를 많이 물어볼 것 같은데 혹시
아.
둘 다 좋은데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스물한 살이에요.
스물한 살 대학생이신가요?
네.
아, 연애 중이신가요?
아니요.
만약에 본인이 직접 남자친구가 있는데 바람을 목격했어요.
네.
그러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?
네. 너무 슬프겠지만, 일단 엄청 뭐라고 하고 헤어질 것 같아요. 네.
어, 그 남자친구한테 뭐라 할 거예요? 남자친구랑 바람핀 여자한테 뭐라 할 거예요?
남자친구한테 뭐라 해야죠.
남자친구한테.
네.
그리고 남자 키 중에서 백칠십구랑 백팔십구 중에서 하나를 고를 수 있다면 어떤 걸 고르시겠어요?
전 백칠십구.
어, 왜요? 네.
저가 키가 <laughs> 그렇게 큰 편이 아니어가지고, 크면 조금 부담스러워.
아, 너무 차이 날까봐.
네.
문신한 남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괜찮, 네.
상관없어요? 혹시 문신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없어요.
없으세요? 잔 근육이 많은 남자랑 큰 근육이 많은 남자 어떤 게 더 좋아요?
어, 장근육 많은, 네.
잔 근육? 혹시 이유는?
너무 근육 많은 사람은 조금 부담스러워가지고, 오히려.
어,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네. 이상형이요? 그 피부가 좀 까만 사람 좋아하는 것 같아요.
까만 사람? 추성훈?
아, 네, 네.
<laughs>
혹시 더보이즈 선호하시는?
아, 아, 알아요.
네, 선호 좋아해요.
어, 선우 얼굴 까만가요?
네.
그리고 말 많은 남자랑 과묵한 남자.
네. 과묵한 사람 좋은 것 같아요.
어, 이유는요?
어, 제가 말이 많아가지고.
별로 없어 보이시는데?
어, 저 말 많아.
말 많아요.
<laughs> 친해지면 말, 네.
친해지면? 눈 오는 거 보면은 좋아요, 싫어요?
네. 어, 너무 좋아요.
어, 혹시 눈 오시면 뭐해요, 보통?
네. 어, 올해는 친구들이랑 같이 눈사람.
음, 눈사람 만들었어요? 귀엽다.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열여덟 살이에요.
열여덟 살, 고등학교 이 학년이시네요.
네.
지금 연애 중이신가요?
아니요.
만약에 이성 친구가 바람을 폈어요.
네.
근데 그거를 내가 발견을 하면 혹시 어떻게, 어, 바로 헤어져요?
네. 네. 헤어질 것 같아요. 네.
어, 한 번도 용서 안 되고.
아, 안 돼.
음, 남자 키로 백칠십구랑 백팔십구가 있는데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어떤 걸 더 선호하세요?
네. 백칠십구요.
어, 왜요? 키 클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?
전 키 작은 거 좋아해요.
작을수록 좋아요?
네.
작을수록?
아, 저보다만 크면 돼요.
아, 본인보다만 크면. 문신한 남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별로 안 좋아해요.
별로예요? 덱스는요?
덱스도, 네.
덱스라도 문신은 싫어요? 오, 확고하시네요.
<laughs> 네.
이유는요?
아, 약간 뭔가 깨끗한 사람이 옷 입었을 때 뭔가 스타일을 여러 개 할 수, 약간 소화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서.
음, 아, 잔 근육이랑 근육 크게 많은 사람 중에서 어떤 근육을 더 좋아하세요?
근육 있는 사람을 안 좋아해요.
<laughs> 왜요?
<laughs>
왜요?
저 약간 마른 사람.
아, 그냥 깡 마른 거.
네. 마- 저 티원 페이커 좋아해요.
이상형 있어요? 아, 페이커 좋아요. <laughs> 혹시 롤 티어가
아, 저 브론즈.
어, 브론즈.
네.
말이 많은 남자랑 과묵한 남자 둘 중에서는
과묵한 남자예요.
어, 페이커가 좀 과묵하니까.
<laughs> 눈 오는 거 보면은 기분이 좋아요?
네.
아니면 좀 싫어요?
싫은 것 같아요.
싫어요? 어, 왜요?
네. 미끄러워서 약간 걷기 힘들어서.
어, 혹시 그 엠비티아이가 T세요?
네.
<laughs> 그렇구나. 안녕하세요.
아, 네. <laughs> 저 스물아홉이요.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스물아홉. 혹시 직업은 어떻게 되세요?
네. 아, 저 여기 근처에 네일샵 하고 있어요.
아, 네일샵하고 사장님이신가요?
네. 네. <laughs> 일 인 샵.
아, 연애 중이신가요?
네.
아, 이성 친구가 바람을 폈는데 그걸 직접 목격했어요.
네. 네. 네.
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?
둘이 얘기를 해야겠죠? 일단.
어, 말로 그냥.
근데 만난 기간도 좀 중요할 것 같은데.
음,
좀 짧게 만났으면 전 헤어질 것 같고, 한 이 년 이상 만났으면 한 번 정도는 기회를 줄 것 같아요.
네. 어, 진짜요?
네.
어, 되게 쿨하시네요.
네.
어, 남자 키를 볼 때 백칠십구랑 백팔십구 중에서 하나를 칠십구요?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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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십구. 네. 팔십구 너무 커요.
어, 왜요? 근데 변우석 팔십구인데?
아,
<laughs> 네.
아, 아, 근데, 아, 네, 그냥, 네, 팔십구는 그냥 연예인.
그래서 칠십구? 일반인 기준에서는. 음, 문신한 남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어, 괜찮아요.
문신?
저도 있어서.
아, 있으세요?
네, 팔에.
팔에만?
네.
잔 근육이랑 좀 큰 근육 어떤 게 더 좋으세요?
네. 아, 그럼 둘 다 좋은데요.
<laughs> 남자친구분이 혹시 근육이 많으신가요?
없어요.
아, 없어요.
네.
말 많은 남자랑 과묵한 남자.
네. 아, 저는 그래도 얘기 좀 많이 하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. 네.
어, 그래요?
네.
남자친구분 여- 말 많이 하시나요?
아니요.
<laughs> 왜,
<laughs> 그래서 제가 말을 많이 해서 <laughs> 힘들어요.
왜 다 반대되는 것만 고르세요? <laughs> 눈 오는 거 보면은 좋아요, 싫어요?
아니, 그- 네. 눈 오는 거요?
음, 어, 아직 어리시네요.
좋죠. 어, 전 아직은 좋아요.
아직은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네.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스물여덟 살 프리랜서 모델 하고 있는 신운호라고 합니다.
어, 모델이세요?
네.
어, 왠지 키, 키가 어떻게 되세요?
저 팔십사요.
팔십사요?
네.
더 크신 것 같은데?
아, 아니, 저 좀 <laughs> 옆에 있었어.
<laughs> 아, 그럼 모델이시면은 제가 평소에 궁금한 게 있었는데 사진 찍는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?
네, 네. 약간 찍어주시는 분이 더 중요한 것 같은데, 카메라 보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표정하고 포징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어, 그럼 모델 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이제 삼 년 차입니다.
어, 꽤 오래되셨네요.
네.
저도 옷을 좀 잘 입고 싶은데 평소에 모델님께서는 옷을 고르는 기준이 있을까요?
아, 일단 좀 깔끔한 거를 좋아해가지고 좀 깔끔한 옷을 고르려고 하는 편이고, 핏이나 이런 거 직접 입어보고 포인트 되는 옷을 고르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, 그러면 보통 온라인에서 주문하세요? 아니면 직접 입어보시고 하세요?
직접 입어 온라인으로 한번 일 차적으로 한번 보고, 뭐 주변에 매장 있으면은 직접 가서도 입어보고 구매하는 편입니다.
음, 어, 되게 꼼꼼하게 보시네요.
네, <laughs> 예쁜 옷 사야 되니까.
<laughs> 아, 본인만이 추천하는 패션 아이템이 있을까요?
요즘에는 좀 액세서리 이런 거에 관심이 좀 생겨가지고 이런 비즈 같은 거나 비즈 반지인데, 네, 이런 좀 이런 비즈 아- 아이템 같은 거를 좀 사고 있어요.
어, 이게 뭐예요? 반지. 예. 어, 만약에 본인이 지금 여자친구 있으신가요?
네.
여자친구가 바람 핀 거를 내가 목격을 했어요.
아, 네.
그러면 딱 어떻게 하실 거예요?
현장을 목격한 건가요?
음, 현장을 목격했어요.
음, 가만두지 않을 것 같아요.
<laughs> 누구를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?
상대방을.
상대방을.
네.
근데 상대방보다는 본인 여자친구가 잘못한 거 아닌가요?
여자친구랑은 그 다음에 둘이 얘기를 하고 현장을 직접 본다면은 <laughs> 그럴 것 같아요.
음, 얘기를 하고, 어, <laughs> 물리적인 제재를 하신다.
네, 그럴 것 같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여자 키 중에서 백오십오랑 백칠십오 중에서 하나를 고를 수 있다면 어떤 걸 고르시겠어요?
네, 네, 네. 백오십오 하겠습니다.
백오십오?
네.
어, 왜요? 키가 크셔가지고 또 칠십오도.
근데 조금 아담하신 분들이 조금 개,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해가지고
음, 문신한 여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좀 사람마다 다른 것 같은데 뭐 자기 개성이니까 잘 어울리면은 저는 좋은 것 같아요.
음, 막 목에 막 있는데 보이는데 상관없으세요?
네, 보이는데도 뭐 상관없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.
오, 쿨하시네요. 혹시 문신 있으신가요?
아, 저는 없습니다.
어, 마른 여자랑 조금 살집이 있어서 통통한 여자 중에서 어떤 분을 더 선호하세요?
네. 네. 개인적으로 마른 분이 더 좋은 것 같아요.
어, 마르셔가지고 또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말이 많은 여자랑 좀 조용한 여자.
네. 음, 그래도 좀 말이 있으신 분이면은 좋겠어요. 네, 제가 좀 말이 없는 편이라서 좀 상대방이 먼저 말을 해주면은 이제 좀 그 정막이 깨지니까 좋은 것 같아요.
음, 네. 음, 음.
처음 만날 때는.
지금 나이가 스물여덟이신, 혹시 눈 오는 거 보면은 지금 좋아요, 싫어요?
네, 네, 네. 네. 아, 눈 아직 좋은 것 같아요.
아직 좋아요?
네.
<laughs> 어, 아직 좀 이십 대라.
아직 이십 대라. 네.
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 잘생기셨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더 잘생기셨는데.
아, 딱 모델 같은 느낌이 드시는데 지나가다가 여성분들이 번호를 많이 물어볼 것 같은데 혹시 일 년에 몇 번 정도 있을까요?
네. 아, 일 년에 손에 꼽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네.
어, 진짜요? 겸손까지.
<laughs> 아니, 아니, 진짜, 진짜입니다.
약간, 약간 실물로 보면 약간 이준기 닮았거든요?
네.
눈매 이런 게.
정말요. 아, 정말요.
아, 너무 잘생기셔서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.
나,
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스물한 살이에요.
스물한 살, 대학생이신가요?
네, 대학생이에요.
아, 연애 중이세요?
아, 아니요.
아, 이성 친구의 바람을 목격한다면 혹시 어떻게 하실 거예요?
네. 저는 뭐라 한 소리 할 것 같아요.
한 소리 하고, 네.
한 소리 하고 이제 아마 그 친구랑은 안 만나지 않을까. <laughs> 네.
음, 기회는 더 이상 없는 거죠. 그리고 남자 키 중에서 백칠십구랑 백팔십구 중에서 어떤 걸 더 선호하세요?
칠십구요.
어, 그래요? 백팔십구가 더 커서 좋은 거 아니에요?
너무 크면 또, <laughs> 네, 그런 것 같아요.
아, 너무 크면 또 차이가 나니까. 문신한 남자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상관은 없는데, 막, 이레즈미처럼 <laughs> 좀 많은 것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근데 막 덱스인데 이레즈미 있어요.
아, 저 그래도 약간 너무 많은 거는 <laughs>
아, 그래도 오, 굳건하시네요. 장근육이 많은 남자랑 좀 큰 근육이 있는 사람, 어떤 사람을 더 선호하세요?
저는 장, 이유는 딱히 없고 제가 막 그렇게 운동을 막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렇게 막 몸 좋은 사람보다는 네, 적당한 게 좋은 것 같아요.
장근육? 네. 적당한 거. 음, 말 많은 남자랑 좀 과묵한 남자.
저는 말 많은 게 좋아요.
오, 네.
약간 재미있는 대화하는 거 좋아해서.
아, 먼저 이끌어주고 이렇게 하는 거.
네.
눈 오는 거 보면은 기분이 좋아요? 아니면 싫어요?
어, 전 좋아해요.
저 좋아요? <laughs> 아직 어리셔가지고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안녕하세요. 저 열여덟 살이에요.
열여덟. 고등학교 이 학년이시네요?
네.
혹시 뒤를 돈 이유가 있을까요?
아, 근데 초상권에 예민해서
아, 그래요? 얼굴 나오기 싫으셔서. 이성 친구가 바람을 폈을 때 그걸 목격한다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?
네. 바로 헤어질 것 같아요.
바로 헤어져요? 어, 한 번의 일말의 용서도 없이.
사람은 안 바뀐다고 생각해서.
어, 남자 키 중에 백칠십구랑 백팔십구 중에서 어떤 걸 더 선호하세요?
백칠십구요.
칠십구요? 어, 왜요? 크면 좋은 거 아닌가요?
너무 키 차이 나는 건 싫어해서.
음, 문신한 남자는 어때요?
저는 괜찮아요.
어,
살보다 문신이 더 많은 게 아니면 상관없어요.
오, 잔 근육이 많은 사람과 좀 큰 근육이 많은 사람 어떤 걸 더 선호하세요?
잔 근육이 많은 사람.
어, 이유는요?
애초에 근육이 최대한 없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어, 말이 많은 남자랑 좀 과묵한 남자.
과묵한 남자. 저도 말이 안 많아서 조용한 걸 좋아하기도 하고.
마지막으로 눈이 많이 오면 기분이 좋아요, 싫어요?
실내에 있으면 좋은데 밖에 있으면 안 좋아요.
안 좋아요? 근데 보통 고등학생들은 눈 많이 오면 막 눈사람 만들고 해서 좋아하지 않아요?
아, 그럴 정도의 체력이 없어서
<laughs> 왜요?
아, 이제 힘들더라고요.
아, 이제 고삼 되시고 하시니까. 네, 인터뷰 감사합니다.